지난번 상주 문자전에 이어서 음. 진한 문자전으로 준비를 했어요. 음. 진나라 한나라 문자 자료를 여기 전시장에 쭉 하고 이제 서문을 여기 진한 문자 전문가들에게 이제 서문을 받고요. 이 찬조 작품은 저희 석사 지도 교수님한테 미니화 하는데 원래 저 중국이 코로나 때 노인네들이 많이 돌아가셨어요. 선생님하고 우리 한국에서도 전시 좀 해보자 그랬었는데 못하고 그날 제가 방문했을 때 오전에 써놓으신 거를 저한테 주신 거예요. 전시 찬조 작품으로 하나만 전시했고요. 진나라 한나라 이게 주제니까 이게 저 진시황이 천하통일하고서 이제 그때 당시에 저 청동기 시대 그 앞세대에서 청동기 시대 때 왕궁을 상징하는 게 구정인데 그 구정 중에 하나가 그 산동성 사수에 빠져서 천여 명의 사람을 글로 보내서 정을 이렇게 건져 올리는 그 고사가 동한시대 때 화상석 탁본에 있어서 진나라 시작하는 대표로서 이 화상석을 발췌했어요. 그런 낙관들을 여기 사기 진본기에 나오는 내용들을 제 말에다가 제가 썼고요. 여기 앞부분은 어쨌든 진나라 그런 서체를 가지고서 글씨를 썼고, 여기는 저 포박제에 나오는 내용인데 저 안빈국에 나오는데 저는 요, 요 두 글자 함영을 제 호로 쓰려고 이 한자가 붓한자이고요. 그래서 붓으로서 복음을 전파한다. 그러니까 제가 붓글씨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계몽을 한다. 근데 요 근래에 나오는 계몽의 그런 의미는 저 이렇게 좋은 의미로 저기 일반 사람들에게 그걸 바꾸면 기다려야 되니까 이제 다 진시황이 천하통일한 게 소, 소전의 서체들이거든요. 여기 이제 조판이라고 그랬는데 청동기 저기 우리 도량기 통일하고 문자 통일한 건데 이제 그런 배경들에 있는 자료들을 갖고서 제가 입모를 한 거고요. 이제 진시황이 천하통일하고서 천하를 이제 이렇게 주유하게 되는데 특히 산동 지역에 많이 가게 돼요. 그래서 태산, 역산, 낭야대, 또 저기 회계산 각석들을 남기게 되는데 그 글씨들은 정승을 했던 이사의 글씨들이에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소전 글씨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것들은 어쨌든 번각본들의 여기 남송 때 이 역산각서 같은 경우에 여기 서현이라고 있는데 이제 서현이 쌍구본을 뜬 것은 거기 제자인 경문보가 이제 송나라풍의 그런 비각에다가 이제 번각을 해놓은 거고, 요거는 제가 그거를 똑같이 입모를 공부해서 이렇게 쓴 거고요. 요건 회계각서 저 절강성 소음에 있는 거고요.
이쪽에는 이제 그런 진나라 때도 예서 그런 자료들이 땅속에서 지하에서 간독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안이란 요 예서 자료는 호남성에서 나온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진나라 때 예서 그런 서체로 해서 이렇게 요거 금석 사음, 간백 술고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문장을 짓고서 낙관을 이렇게 쓴 것들이고요. 그리고 주제가 이제 여기 금석 석각 자료들, 진나라 한나라의 석각 자료하고 간백 자료들 주제로 했으니까 이렇게 쓰고, 여기 이제 전서하고 이제 예서, 이제 전승, 고음, 저 예계, 신풍, 이제 전서와 예서를 같이 이렇게 혼합해서 써보기도 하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또 이제 서한 시대로 오는데, 원래 서한 시대 저기부터 가는데 여기 서한 좀 공간이 그래서 서한 초기 때 각석을 여기다 했고요. 아까 저기 화상석 구분했던 것처럼 여기 이제 전돌, 여기도 석각 문화와 이제 전돌 문화가 저쪽 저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문명 그쪽이 저 중국보다 한참 빨라요. 근데 여기 진나라 한나라 때 동서 교류가 되면서 이제 이런 전돌 문화도 이 중국에서 유행하게 되는데, 여기 글자 보면 한병 천하, 그래서 한나라가 천하를 병합했다, 통일했다, 그런 의미로 해서 한나라 이제 자료들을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로, 중앙에 이제 채옹의 필론이라고요. 서예 할 때 가장 서예 이론들이 동한 때 처음 출현하기 시작하는데, 그 필론의 내용을 제가 그 예서의 한, 한나라 때 예서풍으로 쭉 쓴 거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작품들은 어쨌든 한나라 때 서풍, 전서, 예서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한 거고요. 여기는 저 서한 초기 때, 여기 기원 전 오십육 년에 저 요 위에 있는 게 주로 저 서한 시기 때 각석 자료들은 산동 지역에 많이 있는데, 저 앞에 있는 것도 산동 자료고 여기도 산동 자료인데 이제 그런 걸 제가 임무하고 밑에 이제 관련된 제과를 썼어요. 우리 예서 자료들은 청나라 중기 정도의 비학이 등행했는데, 비학이 막 흥행할 때 한국의 추사 김정희가 중국 북경 쪽을 가서 저 웅방강이나 완원 같은 스승을 만나서 이제 교류를 하게 되는데, 그때 완원이 남북 석파론이라든가 그런 비학을 이론적인 것을 성립했던 인물인데, 그런데 영향을 받아서 이런 서한 시대 때 자료를 공부하게 되고, 거기에다가 또 이제 추사 이전에는 저 당나라 당태종 이세민이 그 왕희지를 서성으로 해서 당나라 이래로 한중일에서는 왕희지를 서성으로 하고, 또 저 누구죠? 안록산 난이 있어서 그 뒤에 안진경이 또 거기에 대항하면서 그 이후에는 안진경을 충신처럼 해서 남송 때는 또 안진경 글씨 많이 쓰고 그랬는데 그 추사 때 비약을 하면서 한나라 때 예서풍의 글씨들을 막 하고 그랬고요. 추사가 썼던 것도 저기 조면호에게 그 추사가 요거를 똑같이 임무하고 써준 게 있는데 추사 때는 좀 시대적인 또 한계가 있으니까 이런 공자 같은 거는 아마 좀 저 필획을 빠뜨리고 쓰기도 했었어요. 임무한 것들이. 근데 지금은 이제 자료가 또 많으니까 그런 자료들을 좀 명확하게 임무를 할 수 있었고요. 여기 이제 서한 초기 때 그런 자료들, 글씨가 상당히 자유분방하게 쓴 글씨들이 있죠. 위에 것도 서한시대 때 청동기에, 근데 상주시대 때 청동기 글씨하고 저 서한시대 때 한나라 때 청동기하고 완전히 달라져요. 상주시대 때는 흙에다가 써서 거푸집을 만들어서 청동을 주조하면서 했기 때문에 찰흙에다가 쓰는 글씨라면 둥글둥글한 것도 자유롭게 글씨를 쓸 수 있는데, 이 진나라 한나라 때 금문들은 철기 문명이 오면서 청동기에다가 점으로 썼기 때문에 직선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새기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필법이 완전히 달라진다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필법이 다른 형태들이 거의 직선과 같은 형태들이 저렇게 이제 이건 동한 때 거고요. 그럼 상당히 정제됐긴 하지만 완전히 필법이 달라지는 것도 이런 데 볼 수 있는 거고요. 이건 저 왕망의 신나라, 이 숫자들은 다 저 연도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원 후 구 년의 자료들. 그래서 한나라 때 와서는 상당히 전서가 저기 디자인화가 됐다고 볼 수 있나요? 그러니까 예서를 쓰면서 지금 우리 현대 사람들이 행초서를 잘 모르는 것처럼 이때 사람들 전서를 이해하는데 좀 한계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때 상당히 기호화가 되고 또 상당히 정제되긴 했죠, 이런 자료들은. 뭐 제가 쓴 것들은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기원 후 구십이 년대 그 한나라 때 가장 대표적인 전서 자료 중에 하나예요. 원암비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 지금 하남성 박물관에 있고 근대 민국 시기 때 발견된 거, 그래서 하남 박물관에 있는 거기서 탁본된 거를 제가 구입하게 된 거고요. 이렇게 구멍이 있는 것은 초기 때 형태, 이제 시간이 갈수록 구멍이 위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뒤쪽에 이제 구멍이 위에가 있는 걸 볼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작품들은 사실 요번에 붓글씨보다 한문 문장 만드는 제 한문 실력이 더 늘었던 것 같아요. 한문을 제가 직접 다 짓고서 제 발로 제가 쓰면서, 물론 이제 저 고전에서 그런 발췌한 것도, 이건 이제 주역의 내용을 발췌해서 제가 지은 거니까요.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짓고서 또 에이아이한테 그렇게 교정을 받으면서 상당히 조금 더 문장이 더 깔끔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런 탁본들도 발견된 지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저 여기 또 십이 년이니까 왕랑식인데 신나라 고식인데 상당히 자유분방한 이 광개토대왕비 그런 약간의 느낌이 나는, 상당히 예술적으로는 지금 서예에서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을 하면 조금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새로운 풍의 그런 글씨들을. 이것도 전돌에 있는 것이 뭐 춘추면 이제 좌전, 공양전, 국양전하는데 이 공양전 내용을 전돌에다가, 전돌이 작은데 제가 좀 확대해서 이렇게 인물을 한 거고요. 음, 이런 글씨들도 이제 이것도 뭐 전서하고 예서의 중간 단계 형태들, 이렇게 서한시대 때 그런 자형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자료에서, 간독 자료나 금석 자료에서 그런 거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소품을 한 거고요. 그리고 또 지금 절강성 쪽은 남쪽이기 때문에 비석이 많지가 않아요. 출토된 게. 근데 이게 이제 발견이 돼서 지금 항주 가면 그 서령인사라고 있는데 서령인사에 이거를 보존하는, 보호하는 비각을 세워서 거기 있는 거고요. 여기 세 개 있는 비석은 이제 동한시대 때 비석 탁본들, 이게 하승비라고 하는데 요거는 좀 탁이 좀 오래된 거예요. 청나라 말기 때 그런 저 고탁이 있어서 색감이 좀 이제 오래되면 좀 맛이 나고요. 네, 모형비, 환인령, 환인령도 아까 저기 구멍보다 조금, 원암비보다 조금 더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그 환인령은 백칠십오 년, 시대가 한 백 년 정도 뒤로 온 상태니까 그런 느낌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논어구를 제가 저 한나라 때 금문 형태로 이렇게 쓴 거고요. 또 이제 동한시대 때 여기 동한 말에, 동한 말에 오면 이제 운문이라 해서 이렇게 오고, 좀 시대가 되면 이 저기 용의 문양 같은 것들 좀 더 나와서 시대가 바뀌고요. 이제 화상석에 있는 자료들, 문자 자리이기 때문에 화상석에 문자 있는 자료들을 조금 몇 개 더 이렇게 선별을 해서 했고요. 여기 화상전에, 화상석에 있는 이런 자료들이 좀 자유분방한 것들이 있어요. 비석은 조금 더 정제가 됐다면 여기는 조금 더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쓴 형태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화상석 있는 것들을 보시고요. 거의 저런 것들은 이제 저 사냥하는 모습인데 고구려 벽화보다 한 오백 년 정도 빨라요. 그래서 돌로 저 이렇게 무덤을 하고 조금 지나서 이제 전돌로 해서 하고 거기에다 전돌에다가 다시 회칠을 하고서 그 다음에 벽화를 그리는데 고구려 벽화에서는 이렇게 저런 형태가 오백 년 뒤에 이제 벽화 형태로 표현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시평 여기는 연호가 있어요. 이제 문자 자료들이 중요한 게 이런 연호가 있으면 이 무덤이 누구 거인지 몇 년에 세워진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시평 사 년이라는 이제 연호가 있으니까 이걸 언제 했는지 만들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건 이런 돌이라면 요거는 이제 전돌에 벽돌을 구워서 만든 그런 거고, 사천대학 박물관에 갔다가 제가 구입한 거고요. 이제 복희도 나와서 복희가 뭐 팔계를 지었다라고도 얘기하는데 그런 내용들을 저, 저 제발에다가 제가 썼고요. 예산가는 이제 친구가 써달라 해서 이렇게 예사풍으로 써준 거고요. 간독 자료에서 이제 이런 자료들, 그러니까 각 자료들에서 작, 작게씩 서로 다른 형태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입모한 것도 있고 작품한 것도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돌들, 와당들, 이렇게 흙을 빚어서 구워서 만든 그런 형태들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간독 자료가 크지가 않아요. 그 작은 것들을 제가 이런 것들 작품화해서 좀 더 크게 확대를 해서 자용을 해서 제가 작품화한 것들이고요. 그래서 예서도 이런 것들이 이제 석각 자료들에 있는 예서의 풍이고, 같은 예서를 해도 간독에 있는 것과 이 석각에 있는 것들이 조금 더 다르게, 왜냐면 석각에 있는 것들은 상당히 정제되게 하고 조금 더 이제 각자에 들어가게 그래서 표현들이 좀 정제된 그런 것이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명나라 때 항목의 서법왕 내용을 제가 요 양쪽은 간독 자료에 예서로 쓴 거고, 중간에 이제 보통 왼쪽에 제발을 쓰는데 이제 좀 저 배치를 가운데다가 이제 제가 이렇게 제발을 쓴 거고요. 이제 포은 선생님이 일본 가셔서 썼다고 하는 시 두 구를 제가 간독 그런 형태로 쓴 거고요. 음, 이게 논어의 구사가 있는데 논어 내용 중에서 구사 중에서 두 개를 제가 쓴 거예요. 이게 언사충, 타사경. 그래서 이게 그 아홉 개 중에서 두 개를 했는데, 말은 충직함을 생각하고 일은 경건함을 생각해. 이 경자가 보통 공경경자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진지하다, 삼가하다 또는 신중하다 그런 의미의 경건할 경자로 쓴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예서 자료들인데 간독이나 석각이나 한 거에 따라 조금 풍이 조금 달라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석각에 있는 거에서 저 따와서 시경 내용이거든요. 목여 청풍 그런 거고요.
이 자료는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저 서예 이론 중에서는 가장 빠른 그 채원의 초서세라고 하는데, 초서세 가장 이른 시기 때 서예 이론 얘기들을 그 제가 그 예서체에서 약간 초서체니까 초서를 약간 가미를 해서 조금 쓴 거고요. 이게 또 이런 저를 장초라고도 하는데 장초보다는 좀 예서에 좀 가깝게 좀 쓰기는 했죠. 네. 여기 작품들은 이제 뭐 친구들의 저기 연구실에 쓰는 제호하고 그 이제 제가 친구에게 저 아호를 지어주면서 논어에 있는 내용을 발췌를 해서 이렇게 제가 호를 하나 쓰고, 요런 가장 뒤쪽에 이제 초서들에 대한 거니까 장초로서 제가 썼고요. 이제 효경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제 약간 근문 스타일을 조금 더 저 전국시대 때 간독 그런 피리를 좀 넣어서 좀 이렇게 써봤고요. 여기 이제 한문 선생님, 권우 선생님 그 시인데 이 파리장서 하는 내용들을 밑에 있는 거를 좀 이렇게 부각을 시켜서 예, 후인, 하닥, 고인정 그런 내용들이 메시지가 좀 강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부각을 시키고 밑에다가 예서체로서 발도 이렇게 쓰고 그랬습니다. 이제 거연 간독 자료들, 이게 표찰 그런 것들 어, 색지를 좀 활용해서 이 모양을 좀 표현을 했고요. 사실은 이게 크질 않아요. 손바닥 정도밖에 안, 크질 않은데 이거를 좀 확대해서 전시장에서 이렇게 붙여놓은 거고요. 요거는 대만 모 대학에서 저기 전시가 있어서 국제교류전이 있어서 대학에서 전시가 있어서 거기다가 보낸 거예요. 그래서 독서여 우산, 저 심천 개 자득, 그래서 독서 글을 읽는 것은 산을 이렇게 놀러 가는 것과 같이 유람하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깊게 터득하는 것, 깊고 낮은 것은 스스로, 스스로 자기가 스스로 체득하는 것이다. 스스로 얻는 것이다. 전각 자료는 도록에다가 조금 놓고, 여긴 간단하게 민전 몇 개 나와 있는 것만 제가 이렇게 공간상 맛배기로 이렇게 보였습니다. 축하합니다.